자, 그 챕터 6의 1번 봅시다. <clears throat> 마노마노 마노마노. 이게 지금 대문자 대문자니까 고유명사겠죠. 얘는 이 마노마노 마노마노라는 것은 charitable foundation 이렇게 돼 있지. based 하니까 요렇게 꾸미겠죠. 그렇죠? 파운데이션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뭐 기반, 설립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내용으로 보아하니 이게 뭐 자선단체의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혹은 자선의 이 말이니까 자선재단, 자선단체 이런 의미겠죠. 자, 근거로 하는 이렇게 되겠죠. 리마, 페루. 페루에 있는 리마라는 도시를 베이스로 하는 그런 자선단체다. That uses urban tourism. 자, 이때 이제 that은 관계대명사겠지, 그치? 관계대명사고, 이 도시 관광을 도구로 사용하는 자선단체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 that의 이제 선행사는 이 파운데이션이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역시 앞에 있는 이 파운데이션을 선행사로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도구는 도구인데 어떤 도구냐? Community Development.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도구로서 관광을 이용하는 그런 자선단체다. 자, 일단 첫 번째 문장을 보면 이 마노마노라는 어떤 그 자선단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마노마노라는 자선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갈지 아니면 이 단체에 대한 소개를 먼저 하고 다른 이야기를 할지는 이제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우선 여기서 정리를 딱 해야 될 건 뭐냐면 마노마노는 자선단체고 얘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관광을 지역사회 발전의 도구로 삼는다. 그래서 관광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는 일을 하는 자선단체다. 됐죠? 이렇게 정리를 일단 딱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It runs. 이때 it은 마노마노겠죠. 그렇죠? 마노마노 얘들은 runs 운영한다. 몇몇 특별한 프로젝트를 운영한다. 이렇게 되겠지. 얘들이 하는 일이 뭐냐를 소개를 하는 거죠. Alongside traditional education and healthcare efforts. 자, 이 alongside 하면 뭐뭐와 함께 전치사죠. 그렇죠? 뭐뭐와 함께. 이건 우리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뭐뭐와 함께 뭐뭐 한다 이런 말인데 우선 하고 있는 게 뭐냐면 전통적인 교육인데 뭐 traditional education이 전통에 대한 교육인지 아니면 전통적인 방법을 하는 교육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뭐 내용만 봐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번역에는 전통적인 교육 이렇게 되어 있거든. 이게 애매하잖아요. 그지? 애매하잖아요. 그치? 그래서 아마도 뭐 전통에 대한 교육 정도라고 일단 추측 그렇게 합시다. 어찌됐든 간에 교육을 하고 있어, 애들이. 교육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헬스케어, 건강관리 노력들이지. 그치? 그러니까 교육과 의료 분야에 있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맞죠? 예, 얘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교육 분야와 그 다음에 이제 의료 분야, 의료인데 뭐 공공 의료가 되겠지, 그치? 의료 분야의 노력과 함께 이 말이잖아. 또한 train, 훈련시킨다. 그 단체가 훈련을 시킨다. Otherwise, 그렇지 않다면 이런 말이죠. 그렇지 않다면 marginalize, marginalize가 뭐냐면 우리 밑에 소외하다 이렇게 돼 있지. 근데 소외하다, 이 margin이라는 게, 마진이라는 게 경계나 또는 외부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잖아. 중심이 아니다는 말이거든, 마진이. 그래서 중심이 아니게 만들어진, 즉 하찮은 존재가 되는 이런 뜻이야. 하찮게 되는 이런 뜻이야. marginalize가. 이 원래 뜻은 하찮게 만들다요. 하찮게 만들다 혹은 소외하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이 부분은 소외되는 여성이 되겠지. 그렇지 않다면 소외되는 여성들을 훈련시킨다 이렇게 되겠지. In construction and repair. 건축과 수리 부분에서 여성들을 교육한다 이 말이지. 그럼 여기 보면 이 otherwise라는 의미는 이 말이에요. train, 즉 훈련을 받지 않았다면 소외되었을 여성들을 훈련을 시킨다 이 말이 되겠지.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아, 여성들 교육하는구나. 여성 교육, 여성 교육하는구나. 여성 훈련이라는 표현 쓸까요? 똑같은 말인데 여성 훈련을 하는데 건축 분야와 또 뭐니? 수리. 만들고 뭐 이렇게 건물을 짓고 건물을 수리하고 뭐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 됐죠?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이 단체는 관광을 통해서 지역사회 발전을, 지역 발전을 도모하고 있다. 이 단체가. 그래서 얘들이 어떤 일을 하냐? 교육 분야와 의료 분야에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그 다음에 여성들을 훈련시키고 있다. 여기까지 읽어보니까, 아, 이 마노마노라는 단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마노마노는 자, 투자합니다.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합니다. 분명히 하는데, 보장하는데 투자한다. 무엇을 보장하는데 투자하냐면 그것에 its visitors, 즉 마노마노란 단체를 방문하는 그 방문객들이 prepared, 적절히 준비되어지고 또 그 다음에 supported, 지지되도록, 적절히 준비되어지고 지지되도록, 즉 지원받도록 이런 뜻이 되겠지. 그래서 방문객들이 있는 거야. 이 자선단체 방문객들이 있는데 이 방문객들을 위해서 어떤 뭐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지원해주는 일들을 한다는 거지. 이 방문객들은 어떤 방문객들이냐? 앞에서 이 관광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관광객들이겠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사람들은 관광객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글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죠? 오케이. 이 방문객들은 제공받습니다. Advice, 충고를 제공받습니다. On personal safety, 개인 안전에 대한 충고를 제공받습니다. 리마에서, 이 도시에서, 그렇죠? 자, 무엇과 함께입니까? Insights, 어떤 통찰과 함께이죠. 무엇에 대한 통찰이냐? Rich local culture, 풍부한 지역 문화와 그 다음에 difficulties of everyday life, 일상의 어려움들에 대한. 자, 그럼 여기 정리를 해보면 그 리마라는 지역의 어떤 문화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이 그동안 오랫동안 살아왔던 어떤 생활 양식 같은 게 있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에 대한 설명을 듣고 그 다음에 difficulties of everyday life라는 것은 거기 지역사회 발전을 시켜야 되니까 일단 이 사람들 어려워요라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insight란 통찰이니까 그 지역의 문화와 그 다음에 실상들, 사람들이 어렵게 살고 있던 실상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개인적으로 안전하게 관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원을 한다 이런 뜻이죠. 앞뒤가 맞죠? 그림이 그려지죠. 무슨 말인지, 여기서 얘네들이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이해가 될 것 같아. 자, 그럼 관광객들은 뭘 하느냐? 관광객들은 씁니다. 대부분 그들의 시간을 with local people. 자, 그 지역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쓴다 이렇게 되겠지. 지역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다. Learning from them first hand. First hand는 직접적으로 이 말이겠죠. 그렇죠? 직접적으로 그들로부터 배우면서죠. 유사보어죠. 그렇죠? 배우면서 유사보어, 유사보어겠지. 배우면서 시간을 이렇게 보낸다 이런 뜻이 되겠죠. 유사보어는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죠. 무슨 어떤 형태의 문법인지 알지, 그치? 오케이. 자, this foundation, 이 재단은 can arrange, arrange라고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준비하고 확인하는 뭐 그런 과정들, 정리하고 배열하는 과정들 있죠. 그런 것들을 arrange라고 하죠. 그래서 그 재단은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Airport pickups. 그러니까 공항 픽업을 준비해 줄 수 있고 and accommodation, 이 숙박이죠. 그렇죠? 숙박을 준비해 줄 수, 아, 아니네. 여기서 끊기네요. 그렇죠? 미안해요. 끊기죠. 숙박은 그곳에서의 숙박은 하룻밤에 8 미국 달러다. 8대 대충 한 뭐 9,000원 좀 되겠다. 그렇죠? 하룻밤 9,000원 굉장히 싸네. 그래서 이 재단이 비행기에서 실어 날라와 가지고 그 다음에 이 뒤에 있는 문장을 보니까 뭐 호텔이나 이런데 그 숙소로 이 사람들 데려다 주겠죠. 픽업이니까. 그러면 이제 그 숙소비는 이 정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There are. 자, 그래서 있다라는 건데 이제 숙소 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뭐가 있냐? Cooking facilities. 요리 시설들이 있고요. 자, 요리 시설들이 있고 traditionally prepared food. 자, 여기는 요렇게 꾸며주고 또 자, 요렇게 꾸며주고 요렇게 꾸며주겠죠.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으로 준비되어진 요리 이 말이니까 뭐니? 그 지역의 페루 리마의 전통 요리겠지, 그치? 전통 요리를 이용 가능합니다. At a small extra cost. 약간의 작은 액수의 추가적인 비용으로 이 말이잖아, 그치? 돈 조금 더 내면 전통 요리도 맛볼 수 있다. 직접 해 먹을 수도 있고, cooking facilities. 직접 해 먹을 수도 있고, 돈 조금 내면 전통적인 방식으로 준비된 요리를 또한 맛볼 수 있다, 이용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되겠지, 그치? Advance booking. 자, 부킹은 예약이잖아요. 그렇죠? Advance는 advance가 앞으로 나아가다 이 말이니까 미리 하는 거죠. 미리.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미리 하는 예약이니까 선약이겠죠. 선약은 이상한데. 선약이 아니고 사전 예약. 예, 해설지 잠깐 커닝했어요. 사전 예약이라는 표현이죠. 사전 예약이 not always 부분 부정이죠. 언제나 요구되지는 않는다 이 말이지. 그렇지? 사전 예약이 언제나 요구되지 않는다. 예약을 안 해도 일단 가면 숙소 사용할 수 있고 뭐 이런 시설 사용할 수 있고 뭐 그런 말들이 되겠죠. 이해했니? Visitors are invited. 자, 이 방문객들은 초대받습니다. 초대받습니다. 들리도록 drop into 어디 어디에 들르다 stop by하고 같은 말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들리도록 초대받습니다. 그들의 사무실에 easily accessible from central Lima. 자, 여기는 봅시다. 이렇게 되겠네요. 원래 여기 이렇게 수동이고 뒤에 to 부정사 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냐면 invite가 오식 준사역 구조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다시 invite 그다음 목적 to 이렇게 되겠죠. 그죠? 누구누구를 초대하다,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초대하다 이렇게 오식 준사역 구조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목적어가 주어로 나왔잖아요. 그죠? visitors가 주어로 나왔지. 그러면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있던 to 부정사가 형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맞죠? To 부정사 그대로 내려오죠. 그래서 to drop이라는 형태를 유지하는 거다 이 말이죠. 자, easily accessible이니까 요거는 그냥 자, 이렇게 바로 수식한다라고 보는 게 적절할 것 같네요. 이걸 뭐 그 뭐지, 분사구문 중에서 의사분사구문, 그러니까 의미상 주어가 달라지는 분사구문 정도로 볼 수도 있어요. 번역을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accessible 접근, 쉽게 접근 가능한 office 정도로 그냥 바로 해석하겠습니다. Central Lima, 리마 도시 중심부에서 쉽게 접근 가능한 그들의, 그러니까 여기 마노마노라는 그 자선단체 사무실에 들르도록 초대받는다. 일단은 뭐 이 문장이 왜 여기 뜬금없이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사무실에 오세요라고 이야기는 하는가 봐요. 그죠? 됐니? 상당히 뜬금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은 응집성이 좀 떨어져요. 뒤쪽에 문장이 더 나와야지 뭐 사무실 와서 뭘 하는지 알 텐데 사무실에 그냥 뜬금없이 마지막 문장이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좀 의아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뭐 그냥 이렇게 뭐 아, 초대받는가 보다, 사무실에 초대받는가 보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예. 내용이 정말 별거 없어. 정말 별거 없고 문법적으로도 설명할 게 별거 없고 그냥 주제는 한 가지죠. 마노마노라는 페루의 자선단체가 무슨 일을 하는가, 무슨 일을 하는가, 그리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관광업으로 지역 발전한다 그랬으니까 관광객들에게는 어떤 혜택을 주고 어떻게 도와주는가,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굉장히 실제로 이 글을 제대로 쓰려면 굉장히 내용이 많아질 것 같은데 아주 간략하게 그냥 이렇게 한 부분만 뚝 떼어 가지고 이렇게 게시해 놓은 글 같은 느낌이 너무너무 크게 들어요. 됐죠? 예, 출제될 가능성은 없다. 내신이든 수능이든. 왜 선생님 이야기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뭔가 좀 덤성덤성하면서 주제도 애매하고 그냥 아주 단순하게 리마가 어떤 마노마노가 어떤 그 단체야가 다잖아요. 그죠? 그리고 약간 좀 이 논리 구조라는 것도 거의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글들은 출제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 쓸데없는 지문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